왜 밑을 보지 말라는지 알 것 같아요. 한정거장 지나쳐가지고 못 내릴 뻔했는데 사람들이 날 엄청 밀치면서 내 엉덩이를 너무 만졌어. 헬스장입니다. 현지 시간 6시입니다. 아, 여기는 이제 수영장인데 글쎄요, 이거 뭐 7시부터 오픈한다고 했었는데 오픈을 안 하네요. 수영장 view입니다. 네, 나오면은 여기 타월도 있고요. 그리고 이런 음악 나오면서 이렇게 문 많으니까 여러분 게임 중에 슈퍼리미널이라는 게임 알아요? 완전 진짜 딱 그런 느낌이야. 내가 새벽에 밥 먹는 팀은 한국 사람밖에 없다고 생각했는데 외국 분들도 생각보다 많네요. 할로윈이라 밥 먹는데 여기 해골이 왜 있지 했는데 할로윈이라서 이렇게 할로윈 분위기로 꾸몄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뭐 빵과 함께 뭐 여기 재밌네요. 제 영상도 재밌고요. 자, 뭐 steam egg, fried noodle, 주스가 여기 있어요. 구아바 주스, 뭐 파인애플 주스 이렇게 주스를 이렇게 병에 담아놓으니까 엄청 신선해 보인다, 그치? <gasps> 내가 제일 좋아하는 수박도 있어. 수박 엄청 많이 먹어야지. 아, สวัสดีค่ะ. 여기 보시면 계단. Scrambled egg and pancake. 말씀드리면은 바로바로 즉석으로 요리를 해주고요. 이쪽에는 이제 타이 스타일의 뭐 국수 같은 거를 먹을 수 있나 봐요. 그리고 이쪽이 이제 밥 먹는 공간입니다. Wow. Thank you. Thank you. 아무도 날 막지 못해. 이 소세지 두 개의 차이점을 아시는 분들, 맞추신 분께는 오늘 하루 행복한 일들이 가득할 겁니다. 자, 지금 이제 다음 숙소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 베트남에서는 이제 그랩이라는 걸 썼는데 지금 여기 태국에서는 볼트를 많이 쓴다고 하더라고요. 우와, 세일러문이다.
자, 여기는 2일하고 이제 3일차 때 묵을 숙소입니다. 자스민 59라는 곳이고요. 방이 여기는 대체적으로 다 넓다. 저 넓어요. 여기에서 춤춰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높은 층으로 주셨어요. 그래서 view가 완전히 뻥 뚫려 있습니다. 오늘은 숨바꼭질 할 곳이 없네요. 자, 여기 냉장고가 진짜 커요. 예, 냉장고가 왕 커가지고 전자레인지도 있습니다. 그래서 맛있는 거 해먹기 딱 좋을 것 같아요. 여기 호텔에서는 이렇게 시내까지 가는 셔틀이 있더라고요. 네, 셔틀을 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내까지 데려다 주는 줄 알았는데 그냥 바로 앞까지만 데려다 주네요. 자, 지금 역으로 가는 길입니다. 저는 패키지 여행보다 이렇게 자유여행을 좋아하는 게, 이렇게 걷다 보면은 뭔가 신기한 것도 많이 볼 수 있고 그냥 이런 것들을 볼 수 있다는 게 하나의 재미인 것 같아요. 지하철 통로로 가는 통로인가 봐요. 티켓 머신. 차은우다. 자, 그리고 저희 갈 곳이 이렇게 총론시가 있으면 이 총론시라고서는 돈을 넣으면 돼요. 그리고 QR코드로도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구매를 하시면은 짜자잔. 자, 그럼 어디 방면으로 가지 나와 있는데 저희는 크콧 방면으로 갑니다. 삼성이다. 피곤해서 쉬면서 갈게요. 자, 내려서 저희 이제 환승하러 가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날 엄청 밀치면서 내 엉덩이를 너무 만졌어. 그래서 애기인 줄 알았더니 애기가 아니라 아줌마였어. 내 엉덩이. 자, 그리고 이제 나갈 때는 이 카드를 이 안에 넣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카드를 회수하는 것 같아요. 와, 이거 보세요, 여러분. 여기도 BTS가 있어요. 자, 그리고 조심해야 될 게, 이 태국 보시면은 이렇게 그림이 있잖아요. 이런 데는 다 이제 대마가 이제 음식에 들어가는 경우도 있다고 하니까, 입구 쪽에 저 표시가 있으면은, 항상 빼고 달라, 아니면 주지 마라, 약간 이렇게 말씀을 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한국 돌아가서 붙잡혀요. 사람들이 동남아는 골목길 조심하라고 하는데 전 이 골목길 감성이 너무 좋더라고요. 약간 뭐라 해야 되지? 그 동대문 약간 거기 온 것 같아요. 종로? 완전 현지 로컬이라 한번 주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사진 찍어서 뭐 먹고 싶은지 얘기해줬어요. 그걸 하면은 이제 이렇게 요리를 해주고요. 여긴 다 먹은 거는 저 아래쪽에 이렇게 수거를 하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두 개에서 4,500원입니다. 자, 우선 밥. 밥 맛이 나요. 고기. 짜요. 그 다음 면. 이건 이름 뭔지 모르겠어. 이거 맛있네요. 자, 웬만하면은 다 QR코드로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 좀 어느 정도 현지 돈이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슈퍼리치라는 곳에서 환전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가는 곳은 이제 마나콘이라는 전망대로 가고 있습니다. 뭐 먹을 거나 음식, 담배 뭐 이런 거 다 안 된대요. 그리고 이제 시간에 따라서 돈이 다릅니다. 한 200바트 정도 더 비싸네요. 이렇게 티켓을 받았고요. 팔찌를 채워주는데 한 번 나오면은 다시 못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방을 맡겨놓고 가래요. Contact my number?
Yeah. Where you from?
I'm from Korea.
Ah, Korean number.
Yeah. Yeah.
Small.
Yeah.
Okay, number 4.
Thank you.
Okay, this one for open locker. When you come back, you scan it. Scan open.
아, 오케이, 오케이. Scan. 오케이. 자, 여기에서 이제 핸드폰 번호랑 뭐 그걸 누르면은 여기에서 영수증이 나오는데 이 영수증을 찾을 때 여기 스캔하게 되면은 맡긴 물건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호금갑. 이거 거의 사람 죽이는 거 아니야? 으아! 아, 사와디카.
Shoe cover, please. Get a shoe cover when you walk on the glass upstairs.
예, 예. Thank you. 자, 여기에서 이제 신발 커버를 줍니다. 유리가 위험하다고 해서 신발 커버를 이렇게 주는데 78층까지 가고 또 올라가네요. 뭐야. 꽤나 올라가야 되네? 대박인데 너무 더워요. 이게 다 약간 지형이 평지다 보니까 싹 다 보이는데요, 여기? 여기가 유리로 된 곳. 이제 이걸 커버를 신고 가야 되는데 여기 핸드폰을 들고 올라갈 수 없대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찍어줘야 돼. 자, 여기 아래 보면은 이렇게 다 뚫려 있습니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고소공포증이 있지만 이런 거 무서워하지 않아요.
왜 밑을 보지 말라는지 알 것 같아요. 왜 다 누워?
Teaching also.
Broadcast.
Oh, broadcasting.
Yeah, broadcast.
You type your name.
아, yes. 아까 로비에서 이제 뭐 얘기를 나눈 분이 계셨는데 여기에서 또 만나가지고 이제 같이 사진도 찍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얘기하다가 서로 이제 메일도 주고받고 해서 이제 나중에 캘리포니아 오면은 연락 달라고 열심히 해서 성장을 해가지고 캘리포니아 여행을 가는 그날까지 가서 만나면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그쵸? 이거는 코코아 라떼입니다. 이게 55바트 정도 되니까 거의 한 2,000원 돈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양이 많아. 아래 펄도 들어가 있어. 약간 펄은 떡 같고 진짜 진해요. 그냥 당도 100이 그냥 regular라고 얘기해서 100을 시켜서 먹는데 거의 한 제티 5개 탄 맛이 납니다. 이거 어떻게 2,000원이지? 이거 먹으면서 당 충전을 하고 다시 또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횡단보도를 지나갈 때마다 목탁 두드리는 소리가 나요. 자, 그리고 여기 앞에 있는 공원은 바로 룸피니 공원입니다. 이 룸피니 공원에는 도마뱀들이 다닌대요. 과연 오늘 도마뱀을 볼 수 있을지. 여기 뭐 이렇게 생긴 곳 바로 돌아다닌다고 조심하래요. 도마뱀을 발견했어요. 자, 여기에서 이제 도마뱀도 구경을 했으니 다음에는 이제 쇼핑을 한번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념품도 사고 이런 거를 첫날에 해서 그냥 다음에 이제 관광 쪽으로 좀 더 신경을 쓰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버스를 한번 타보고 가보도록 할게요. 오, 떨린다. 여기 버스 정류장입니다. 아까 뭐 버스랑 사람하고 사고가 나가지고 진짜 크게 다친 거를 봤는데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사람들이 좀 위험하게 다니는 것 같아서 좌우를 잘 살피고 가는 거를 항상 신경 쓰고. 자, 이렇게 버스가 몇 분 뒤에 오는지 이게 모르겠어요. 이게 뭐 분인지 아니면은 뭐 가격인지 모르겠는데 숫자 주는 거 봐서는 몇 분 남았는지를 알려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기 저 얼음 표시가 있으면은 에어컨이 있는 차, 없으면은 에어컨 없는 차니까 확인해서 이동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저 통을 들고 계신 분이 있는데 저분한테 돈을 내면 돼요. 타고서. 그래서 얼마인지는 알려줍니다. 그래요. 무엇보다 이게 예, 이거야말로 진정한 오픈런이 아닐까요? 내릴 때는 저 빨간 버튼 누르고 아마 다시 저분한테 이제 표를 주고서는 내리면 되는 것 같아요. 이게 막 공연하나 봐요. 한정거장 지나쳐가지고 못 내릴 뻔했는데 아까 그 아주머니께서 잘 얘기해 주셔가지고 중간에 내렸어요. 그냥 뭐 티켓을 따로 반납하거나 그런 거 아닌 것 같고 정류장이 어디 있는지도 잘 몰라서 그냥 구글 지도 보면서 이제 위치를 확인하면서 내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게 재미 아니겠어요? 진짜 큰 마트예요. 뭔가 약간 이마트 온 느낌? 한번 이것저것 담아서 간식거리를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엄청난 걸 발견했습니다. 일본에서 그렇게 찾아도 없었던 라무네 맛 한번 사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매를 하고 여기 서비스 센터로 오면은 tax refund를 받을 수 있습니다. 3층에 있고요. 자기가 일정 금액 이상 쓰신 분들은 이렇게 tax refund를 받아서 조금 더 저렴하게 물건을 구매해보세요. 자기 이렇게 짐을 이렇게 맡길 수 있으니까 유용하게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여기 그냥 동대문인데 이거? 이거 그냥 동대문인데? 옛날에 동대문에 부모님 따라서 이제 물건하러 왔었던 게 생각이 나네요. 2층에 액세서리몰을 보면은 470번이에요. 다 20바트래. 다 20바트라고 해가지고 사람들이 여기 많이 온다고 하더라고요. 한 20바트면 거의 한 700원, 800원 정도 하는 것 같은데 20바트에 뭐 양말도 있고. 자, 여기 패션몰 6층? 5층? 아무튼 꼭대기에 올라오시면은 이렇게 푸드코트가 있는데 <gasps> 스키야가 있어요. 염스키야! 와, 식당이 많은데 다 중식 아니면 일식 약간 이런 느낌이네. 타이 스타일. 쏨똠이다, 쏨똠. 여기에서 주문을 하려고 그랬는데 QR코드를 하려면 어떤 카드를 가져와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옆에 있는 분이 알려주셨는데 캐시카드로 가서 구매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쓰고서는 남으면 환불 가능하냐고 물어보니까 된다 그래서 한 300바트 충전했습니다.
똠똠하고 똠양꿍을 먹는데 이 향신료의 향이 진짜 강해요. 한번 먹을 때마다 이 엄청난 향이 입안에 퍼집니다. 다들 말하는 똠양꿍 한번 먹어볼게요. 근데 똠양꿍도 향이 장난 아닙니다. 콜라가 너무 좋아요. 또 저기도 그렇고 왜 이렇게 킹받지? 지금은 벌써 15,000걸음 걸었습니다. 제가 아는 슬러시 맛은 아닌데요? 그냥 김 빠진 콜라가 얼음과 뒤섞인 맛? 자, 여기가 빠뚜남 시장이라는 곳인데 문을 다 닫았어. 더 일찍 왔었어야 됐나봐. 안쪽에 오니까 안쪽은 약간 이제 문을 닫은 곳이 좀 적네요. 여기 다 가격이 어느 정도 다 이제 균일하니까 여러분들 그거 보시고 잘 한번 사보시기 바랍니다. 아까 그 골목 쪽을 들어갔는데 막 성인 도구 이런 거를 아예 대놓고 팔더라고요, 노점으로. 참 신기한 곳인 것 같아요. 자, 지금 이제 모든 일정을 마치고 이제 숙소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는 길에 편의점 들려서 약간 간식거리 좀 샀어요. 자, 지금 다크서클 완전 진하게 있지만 잘 자고 일어나면 내일 더 좋은 모습으로 나타날 거라 믿습니다. 자, 태국의 2일차 여기에서 이제 끝내고 3일차 파이팅 한번 해보자고요.